이 사람은 뭐 한 사람이에요?
아는 거 맞아?
어? 전기를 발명한 사람은 아닌 것 같고, 이 사람은 정치를 하는 사람이었대요.
야, 그건 에디슨이란데.
벤자민 프랭클린.
정치자님.
자, 근데 미국에서 정치하는 사람이었는데, 자, 이 보세요. 미국의 상황은 이때 당시에 밤이 되면 깜깜했어요. 아무것도 없어, 불빛이. 자, 그래서 밖에 나가면 어떻게 될까? 무섭고 다쳐요. 그래서 사람들이 밤에 나가질 않았어요.
옛날에 세상에
근데 이 사람이 생각을 한 거야. 어떻게 하면 사람들을 안 다치게 할 수 있을까? 그래서 이 사람이 밤에 아주 작은 불빛, 전등을 올려놓기 시작했어요. 자, 사람들은 이해할 수가 없었어요. 아니, 저거는 집안에서 쓰는 건데 왜 밖에다가 놓고 난리지? 왜 그럴까?
화나게 하려고. 가로등, 가로등.
나중에 그걸 안 거야, 사람들이. 아, 이 빛이 있어야지 우리가 다니는구나. 그래서 어떻게 했냐면 사람들이 하나, 둘씩 자기 집 앞에다가도 전등을 이렇게 올려놓기 시작했어요.
떨어져 있어.
자, 이게 뭐의 시작일까? 잘 생각을 해봐. 바로 가로등의 시작이에요.
땡.
지금은 밖에 가면은 가로등이 있어서 밤에도 밝잖아. 이렇게 시작을 한 거예요. 자, 근데 이 시작을 보면은 질문. 이 벤자민 프랭클린은 나만 생각했을까? 아니면은 누구를 생각을 했을까?
아니요.
사람들, 다치는 사람들. 그쵸?
노벨상.
만약에 나만 생각했으면 가로등이 있었을까 없었을까? 없어요. 근데 다른 사람을 생각하고 그 사람들을 도와주려고 하니까 이런 가로등이 생긴 거예요. 자, 그럼 여기서 질문 시작! 질문! <laughs> 자, 질문 뭐냐면 우리는 누구의 자녀예요? 맞아요. 우리 하나님의 자녀예요. 자, 근데 우리 하나님의 자녀인데 우리 하나님의 자녀는 다른 사람을 생각해야 되지만 제일 먼저 뭘 생각해야 돼요? 어떤 걸? 자, 우리 십자가 이야기를 했었죠, 예전에. 자, 요 위, 아래에서 위로 가는 거는 뭐예요? 위에서 아래로 가는 거. 우리가
나는!
아니, 위에서 아래로.
나는!
이웃.
방향을 잘 생각해요. 방향을. 방향. 위에서 아래로는 하나님하고 나의 관계. 하나님의 말씀을 먼저 듣고 그 다음에 양옆으로 가는 거는 누구를 생각하는 거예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사람을 생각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실천할 때 빛이 된대요, 여러분. 자, 시작! 자, 여기서 1, 2부 같이 다 드리는 친구들 몇 명 있죠? 집중해주세요. 힘들어도 집중해줘야 돼, 알았지? 우리 2부 친구들은 처음 듣는 거야. 자, 넘어가면 예수님이 오늘 그래서 이 빛에 대한 이야기를 산 위에서 사람들한테 이야기를 하세요. 넘겨주시면 사람들이 나와요. 자, 그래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세요. 어떻게 이야기하냐면은 너희는 이 빛이야. 아까 이야기한 것처럼 너네는 이 빛이야. 작은 빛이야. 근데 이 빛이 보세요. 이 빛을 예를 들어서 숨겼어.
빨간색이 보여요.
자, 숨겼어. 그러면 빛이 보일까 안 보일까?
반사돼요, 옷에.
자, 저 뒤에 불 좀 꺼주세요. 선생님, 저 뒤에 불 좀 꺼주세요.
불 좀 꺼주세요.
다 꺼줘, 다. 알았어.
보인다.
자, 합주기가 됩시다. 자, 지금은 아침입니다. 그걸 조금 감안해서 만약에 엄청 깜깜한 밤이야, 얘들아. 근데 이 빛을 비췄어. 그러면 보여, 안 보여? 자, 보여요? 근데 이거를 내가 여기에 숨겼어. 너네 이러면 집에 못 가, 오늘. 집에 안 보내줄 거야.
그럼 선생님도 퇴근 못하죠?
안 보여요. 맞아요. 안 보여요. 이거 안 보이면 빛이 있어도 소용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죠?
네.
자, 예수님이 오늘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다시 불을 켜면.
빅.
자, 예수님이 오늘 말씀하신 건 이거예요. 이 빛이 중요해. 자, 빛이 왜 중요하냐면 넘어가 보세요. 너무 쭉 넘어가서 예수님이 이 빛이 얼마나 중요하냐면은 하나님이 세상을 만드실 때 제일 먼저 만드신 게 뭐예요? 빛을. 왜 빛을 만들었어? 안 그러면은 안 보이니까 이렇게. 그래서 빛을 만들어서 세상을 만드셨어요. 그리고 이 빛이 있어야지 이 빛이, 자, 이 빛, 어떤 빛을 얘기할까? 밖에 나가면 뭐 있어요? 빛을 내는 거. 햇빛. 자, 이 햇빛이 있어야지 우리가 볼 수도 있지만 이 햇빛이 인간한테, 사람한테 좋아요? 안 좋아요? 좋아요. 비타민 D라고 들어봤어요? 자, 그리고 식물이 자라려면 뭐가 있어야 돼? 아, 물도 있어야 되는데 햇빛도 있어야 돼요. 자, 그처럼 빛이 엄청 중요한데 오늘 예수님이 우리 친구들한테 너네는 이런 빛이라고 이야기를 하세요. 그리고 예수님은 이 빛을 숨기고 싶지 않아요. 자, 그러면 어떻게 하면은 우리가 숨겨지지 않은 빛이 될 수 있을까? 자, 먼저 따라해볼게요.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요. 자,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는 들어야 해요. 자, 그리고 뭐 해야 돼? 하나님의 말씀 들었어. 그럼 가만히 있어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을 맞아요. 자, 따라해요. 두 번째, 하나님의 말씀을 실천해요. 자, 우리 한번 2부 친구들도 우리 한 명을 초대를 해볼게요. 자, 요 앞으로 나올 우리 1학년을 보자. 1학년. 자, 우리 저기 종현이 나와보세요. 종현이. 자, 종현이가 있어요. 자, 예를 들어 보여줄게요. 우리 친구들. 자, 요렇게 우리 김종현 어린이. 자, 우리 종현이가 있어. 하나님이 종현이한테 이렇게 말씀하세요. 종현아, 앉아라.
앉아.
헉! 말씀을 지키는 사람이 안 지키는 사람이? 너네 집에 안 보낸다 진짜. 지키는 사람이에요. 자, 근데 일어나봐, 종현아. 자, 두 번째.
가만히.
하나님이 종현이한테 말씀하세요. 종현아, 저쪽에 가라. 아니, 가만히 있으라고, 종현아. 여기 있어, 여기 있어야지. 여기 가만히 있으라고요. 자, 다시. 종현아, 저쪽으로 가라. 하는데 종현이가 예를 들어서 가만히 있어. 여기 이렇게 가만히 있고 안 해요. 그러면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사람이에요? 무시한 사람이에요?
무시야!
맞아요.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빛이 되려면 말씀을 듣고 뭐 해야 돼요? 실천을 친구들한테 해야 돼요. 자, 예를 들어서 이런 겁니다. 종현아, 점프 3번 해라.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러면 너무 열심을 다한 거야. 자, 종현아, 저기 가서 저기 우리 연석이 도와줘라. 너무 힘들어하는데 연석이를 도와줘. 너 연석이 누군지 알아? 여기. <laughs> 자, 연석이를 가서 도와줘라. 도와줘서 같이 일어나서 데리고 나와라. 자, 또 이런 종현아. 자, 이제 둘이에요. 종현아, 연석아. 저기 여기 하겸이.
다행이다.
하겸이가 아파서 쓰러져 있는데 가서 먹을 것 좀 줘라.
하기가 누구예요?
여기 하겸이 옷 입고 있는 친구. 가서 먹을 거를 줘.
뭘 먹어요?
하겸이 손 들어봐. 누구야? 하겸이 누구야? 손 들어봐. 먹을 걸 줘. 먹을 거를 줘라.
돼지고기를 줘.
자, 잘했어요. 그냥 주면 돼. 자, 이런 겁니다. 우리 친구들. 자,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나쁜 짓을 하라고 할까? 하나님은?
응, 아니.
하나님 나쁜 짓을 해라. 저 친구의 돈을 훔쳐라. 이렇게 할까? 아니에요. 하나님은 도와주라고 하고 다른 사람을 살리라고 하세요. 자, 그래서 우리 빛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처음에 1번 시작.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요. 두 번째, 하나님의 말씀을 실천해요. 네, 기도할게요. 자, 우리 눈 감고 기도 자리하고 우리 함께 따라해 볼게요. 자, 따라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빛이 되는 것을 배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을 실천할 수 있는 내가 되어서 다른 친구들에게도 예수님을 전하고 도와줄 수 있게 해주세요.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내가 뭘 잘못했어요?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우리 이제 헌금할게요.
이제 끝났지 않아요? 아니, 전도사님.